영원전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하나님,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어둠뿐이었던 인생들 가운데 빛으로 찾아와 주신 주님을 송축합니다. 값없이 주시는 보혈의 은혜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참 자유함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사박 오일의 수련회 기간 동안 각 사람의 마음속에 구원과 회복 그리고 영광의 소망으로 다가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을 이 시간 높여드리며 정직하게 마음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무 마음을 감찰하시는 감찰하사 모든 사상을 아시는 하나님, 어, 저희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부서지고 깨어진 불완전한 모습들, 이중성 등의 죄악을 겸손히 내려놓습니다. 마음을 감찰하사 용서하시고 깨끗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어, 이 시간 믿음으로 나아가오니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주님, 한국 씨씨씨를 이 땅에 세우셔서 주님의 귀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큰 주님의 꿈과 비전을 이루어가는 씨씨씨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특히 북한 복음화를 위해 통일 봉사단을 준비시키시고 저점소 보내기 운동에 참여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전 국민적으로 지속적인 관심이 모아지게 하시고 하루속히 사랑의 통일이 앞당겨지도록 인도하옵소서. 또한 주님 받은 은혜를 가지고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고자 거짓순례와 도지전도를 떠나는 어, 지체들과 함께하여 주십시오. 어, 복음의 횃불을 들고 이 민족과 열방의 구석구석을 비추게 될 때 어두움이 떠나가게 하시고 참 진리만이 전하여지게 하옵소서. 전도팀의 작은 걸음걸음을 통해 깨어진 가정이 회복되어지고 눌린 자들이 자유케 되는 것을 목도할 수 있게 하소서. 어, 주님, 이제 세상으로 삶의 현장으로 파송되어집니다. 이번 수련회 기간 동안 받은 은혜를 지속할 수 있게 하시고 방학 기간 동안 주어진 시간들을 지혜롭게 관리하여 풍성하게 하시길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여 주야로 그 말씀을 묵상함으로 주님과의 생생한 교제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어, 또한 방학 동안에도 순장과 순원들과의 지속적인 만남을 통해 사역의 연장을 이루게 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특별히 이번에 함께하게 된 공삼 학번들과 태신자들을 축복합니다. 캠퍼스와 민족과 세계를 향하여 나아갈 영적 추수꾼으로 부르심을 감사합니다. 원대한 비전 가운데 학창시절 크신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시고 개개인을 향하신 아버지의 뜻을 깨달아 평생을 주를 위해 헌신하게 하옵소서. 어, 헌신하는 삶에 순장의 삶이라면 평생의 순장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캠퍼스로 파송되어지는 자들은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주어진 환경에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십시오. 학과에서 삶으로 본을 보이며 진리를 부인하며 방탕함과 방임과 허무주의에 빠져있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길 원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를 영적 승법 번식가로 사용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헌신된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 캠퍼스와 민족을 변화시키실 것을 기대합니다. 함께하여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